음. 갈라디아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예, 조용히 같이 읽어봅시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자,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랬는데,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니까 그리스도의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니, 십자가에 못 박힌 분은 예수님이지 내가 왜 못 박혀요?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을 저주와 심판을 받아서 대신 못 박혀서 한 사람이 모든 사람 대신에 죽어서 그 피를 흘려서 우리 죄를 사해 주셨죠. 구원받을 때 깨달았어요. 구원받고 나서 또 깨달을 게 있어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자, 바울 사도가 한 말씀은 우리도 같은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성령님은 이제 뭐라 하냐? 야, 예수님이 네 죄만 위해서 죽은 게 아니라 너도 그 안에서 같이 죽었잖아. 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뭘 죽여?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옛사람 정과 욕심을 십자가 못 박아 죽였어요. 죽어서 장사 지냈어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여러분 상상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다는데 뭐예요? 우리가 구원받고 침례받을 때 침례의 뜻이 뭐예요? 그 형식이 아닙니다. 구원 안 받은 사람은 침례 받을 자격이 없고 침례 받아봐야 소용없어요. 응? 졸업 안 하고 졸업장 받으면 그 가짜잖아요. 응? 구원받고 나서, 예, 구원은 내 안에 나는 주님과 함께 죽고 장사되고 주님이 내 안에 새 생명으로 살아계신다. 옛사람 죽고 새 사람으로 살았다. 응? 지옥 갈 사람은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고 이제 영생하는 사람은 살았다. 동시에 예, 세상을 향한 나는 죽었고 하나님을 향한 내가 살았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에 너희가 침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 우리가 침례 받을 때 나는 주님과 함께 죽고 장사되었습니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물에서 올라올 때는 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음? 이제는 신분이 달라졌어요. 죄인은 죽고 의인으로 살았어요. 지옥 갈 죄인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탄생했어요. 응? 응. 그래서 성령님은 야, 너는 죽었어. 십자가에서. 예수님 십자가에 딱 달려 계신데요. 예? 밑에 유대인들이 뭐랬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 내려와 봐. 그러면 믿겠다. 하나님의 아들이 왜 그렇게 죽냐? 옆에 있는 한편 강도까지 당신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 내려오고 나도 좀 살려줘봐. 비웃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같이 성질 급했으면요, 예수님이 뛰내려올 능력이 없어서 죽었습니까? 예수님 잡으러 왔을 때요, 베드로가 칼을 들어서 말구의 귀를 깎았을 때 그랬어요. 칼을 집에 꽂아라. 내가 지금 당장 기도만 하면은 열두 영이나 더 되는 천사를 보내서 이들이 내게 손도 못 대게 할 수 없더냐? 그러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응? 그런 일이 있으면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신다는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거예요. 큰일 나죠 그러면. 예? 자, 우리도 예수님 가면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마귀가 뭐래? 야, 내 하나님 아들인데 왜 그렇게 해? 초라해? 왜 고생해? 왜 그렇게 십자가 달려있어? 내려와봐. 별별 유혹을 다 하고 조롱도 하고 할 거예요. 응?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굶주렸을 때 마귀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돌멩이를 떡덩이를 만들어 봐. 못 만듭니까? 돌멩이를 가지고 아브라함 자손도 예, 만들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음. 그런데 그 마귀 유혹이잖아요, 그게. 응?
마귀가 우리를 똑같이 유혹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그렇게 배가 고프냐? 왜 고생을 그렇게 하냐? 왜 그 모양이야? 니도 마음대로 좀 살아봐. 어? 하나님의 자녀가 맹꽁이처럼 그렇게 고지가게, 고지식하게 사냐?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요? 야, 나는 십자가에 죽었잖아. 못 가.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서 예, 사십 년 광야 생활할 때에 음? 예, 이스라엘 사람들 광야에서 너무 고생스러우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몇 번이나 돌아가자고. 모세 따라가다 다 죽을 테니까 지금이라도 장관 안에 세워서 돌아가자고. 누가 돌아갔습니까? 한 사람도 못 돌아갔어요. <clears throat> 왜? <clears throat> 애굽과 광야, 지금 가나안 땅을 해서 가고 있는데 애굽으로 돌아가는 허락해요. 애굽 땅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는 홍해가 놓였어요. 음? 홍해는 하나님의 기적으로 건넜는데, 예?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기 전에는 어떻게 애굽으로 돌아가요? 홍해가 있는데. 죽음이에요, 그게. 응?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 못 가, 이제는. 네. 그래야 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게 사실이에요. 이게 실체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니요, 나 아직 안 죽었는데. 그건 거짓말이라니까. 죽었어, 너는. 응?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 돼. 그건 죽은 자의 행실이에요. 만일 구원받은 사람이 육신을 따라 살면은요, 마치 죽은 시체가 어? 갑자기 뻘떡 일어나서 걸어다니는 것처럼 아주 끔찍한 거예요, 그거. 구원받은 사람이 예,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면은 끔찍한 거예요, 그게. 그렇지 않습니까? 죽은 자들이 그렇게 하는데, 죽은 자. 잠자는 자의 죽은 자 가운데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빛이리라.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기 전에 잠자는 자, 구원받았지만은 구원 죽은 자 옆에 잠자는 사람, 육신의 잠에 빠져 있는 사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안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정과 예? 예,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게 사실이요. 실체예요, 실체. 예? 예.
그래 바울 사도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가 육체를 입고 사는 건 이거는 껍데기지. 그럼 뭐가 사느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거다. 이제는 내 안에 생명이시고 주인이신 주님이 사는 거다. 그래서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은 성령을 따라 살아야 돼요. 요한일서 이 장 육 절에 보면은 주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도, 자기도 행할지니라. 예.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걸 믿는 사람은 주님이 내 안에서 가만히 계십니까? 행하세요. 성령이 가만히 계십니까? 성령이 역사하신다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음? 예. 그 성령이 역, 역사하시는, 예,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돼요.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할지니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죠. 귀가 아프게 또 듣고 또 듣고 해도 지나쳐버리면 안 됩니다. 제발 좀. 그래가지고는요, 평생 가봐야 변화 안 돼요. 응? 여러분 큰 병에 걸리는 걸 알게 되면은요, 심상하게 그냥 뭐, 어? 진통제만 먹고 막, 어? 예, 적당하게 넘어가면 됩니까? 점점 병은 중해지는데 그 고치려고 노력할 거 아니에요. 나쁜 거 먹지 말고, 나쁜 행동하지 말고, 적당한 운동하고, 뭐 시키는 대로 필요한 약도 먹고 점점 건강해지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속 사람이 점점 점점 강건해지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고요. 예? 그래서 예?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너희가 어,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한 죽은 자요, 예, 하나님을 향해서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그렇게 여기라고. 나는 죽은 자다. 죽은 자. 여러분 세상에 예, 온갖 것이 우리를 유혹하거든 뭐라 해요? <laughs> 나는 죽었잖아. 미안하지만 난 죽었어. 죽고 장사 지냈는데 뭐. 예. 장사 지내면 조용해요. 거기는 아무 욕망도 없어요. 음?
그게 뭐 하늘 찔렀던 기백도 없어요. 장사 지내버렸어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죽고 장사됐어요. 이제 주님이 내 안에 새로운 생명, 새로운 소망, 새로운 삶의 목적, 네. 새로운 에, 성품, 새로운 걸 전부 주셔요. 응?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됐다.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려면 새로워져야 돼. 새로워져야 돼. 날마다. 응?